다양한 영양소로 우리 몸에 좋다고 알려진 양배추를 이것과 같이 먹으면 오히려 암을 유발할 수 있고 건강을 악화시킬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제대로 알고 먹으면 건강하게 먹을 수 있지만 모르고 먹으면 건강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건강에 좋은 영양소를 풍부하게 갖고 있는 양배추는 함께 먹으면 시너지를 발휘해 몸에 더욱 좋은 음식이 있는 반면 함께하면 건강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양한 건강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리는 든든건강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양배추는 모두가 아는 훌륭한 건강식품이고 올리브, 요구르트와 함께 세계 삼 대 장수식품 중 하나입니다. 양배추에는 비타민 K, U, 설포라판 등 많은 영양소들을 갖고 있어 다양하게 우리 몸에 이로운 작용을 합니다. 양배추에 들어있는 비타민씨와 황이 활성산소와 요산으로 인한 독성을 제거하고 인돌삼 카르비놀은 간 독성을 제거하여 몸의 해독 기능을 높여줍니다. 이 독성이 류머티즘성 질병, 피부병과 통풍의 주요 원인이므로 양배추를 많이 먹으면 건강에 이롭습니다. 양배추의 비타민 K 성분은 칼슘의 흡수를 도와주어 골다공증 예방에 좋고 섬유질이 풍부해 변비 개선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셀레늄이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암 예방과 동맥경화 예방에 도움되며 라이신 성분이 면역력 강화와 백내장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양배추에 함유된 글루코시놀레이트는 폐암, 직장암, 위암, 대장암 등과 같은 암 발병률 저하시켜주고 붉은 양배추에 있는 베타카로틴이 비타민어로 작용해 시력을 좋게 하고 눈 건강에 좋습니다. 활성산소는 노화를 유발시키고 세포 손상시키는데 양배추에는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과 베타카로틴 등의 성분이 풍부해서 활성산소 제거에 도움이 됩니다. 신라대학 연구에 따르면 양배추의 체내 활성산소 제거율은 칠십이 퍼센트로 매우 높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좋은 영양소를 가지고 있는 양배추도 같이 먹게 되면 오히려 악효과가 나는 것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양배추와 오히려 악효과를 내는 것들과 함께 먹으면 더욱 좋은 음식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양배추의 효능을 제대로 섭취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볼 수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양배추와 악효과를 내는 것들 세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배추와 악효과를 내는 첫 번째는 바로 와파린입니다. 와파린은 혈액응고 덩어리인 혈전 생성을 막아 뇌경색과 판막질환 등을 예방하는 약품입니다. 협심증이나 동맥경화증 등이 있어서 혈액응고를 막는 와파린을 복용하는 환자라면 양배추 섭취를 피하셔야 합니다. 양배추에는 피부 건강, 시력 보호, 빠른 혈액응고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 K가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몸이 피곤할 때 잇몸에 피가 나고 눈에 실핏줄이 터지는 분들에게는 이런 현상을 완화하는 데 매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이 효능이 와파린을 복용하는 환자에게는 매우 치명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혈액 응고를 방지시키려고 복용하는 약이 와파린인데 양배추를 계속 섭취하게 되면 양배추의 비타민 K가 혈소판을 활성화해 출혈을 막고 피를 응고시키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면 와파린은 치료의 역할을 충분히 하지 못하게 되고 질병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양배추와 악효과를 내는 두 번째는 갑상선 기능 저하이신 분들입니다. 양배추에는 항암작용이 매우 뛰어난 글루코시놀레이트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이 분해되며 만들어지는 대사산물 중 갑상선에서 요오드의 흡수를 방해하는 성분이 있습니다. 갑상선은 요오드가 부족하면 갑상선 호르몬을 만들지 못하게 되고 크기가 커지면서 갑상선종이 생기게 됩니다. 또한 양배추의 소화 과정에서 고이트로젠이라는 물질이 생성되는데 이 물질은 갑상선을 비대하게 하는 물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으신 분들은 양배추를 섭취하시면 안 되고 당연히 양배추 관련 식품들도 모두 섭취하시면 안 됩니다. 양배추와 악효과를 내는 세 번째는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양배추에는 대장에 있는 유산균들의 먹이가 되는 프리바이오틱스가 풍부합니다. 장에서 흡수되지 않고 쉽게 발효되어 설사, 복통, 복부팽만을 유발하는 음식을 포드맵 음식이라고 하는데요. 양배추가 이 포드맵 음식에 속합니다. 장에서 흡수되지 않고 발효된다는 것은 가스를 생성한다는 것인데 일반적으로 장 건강이 좋으신 분들에게는 크게 문제될 정도의 가스를 생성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으신 분들이나 장 건강이 안 좋고 예민하신 분들에게는 가스로 인해 배가 부풀고 그로 인한 복통 유발과 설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양배추를 섭취했을 때 이상 반응이 있다면 바로 섭취를 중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양배추와 함께 먹으면 더욱 시너지를 내는 음식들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양배추와 함께 먹었을 때 우리 몸에 더욱 좋은 영향을 주는 음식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올리브오일입니다. 올리브오일에는 불포화 지방산인 올레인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우리 몸속에 유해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서 혈관과 혈액을 깨끗하게 하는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 각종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에도 도움을 주고 동맥경화, 심장병 등을 예방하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올리브 오일의 불포화 지방산이 양배추의 비타민 K와 만나게 되면 심장을 튼튼하게 하고 혈액순환에도 탁월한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뼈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주어 올리브 오일은 양배추와 함께 먹기 매우 좋은 식품입니다. 양배추 샐러드에 올리브 오일과 견과류를 함께 넣어 드신다면 아주 건강한 한 끼 식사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케일입니다. 케일은 녹황색 채소 중 가장 베타카로틴의 함량이 높습니다. 베타카로틴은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저항력을 길러주는 성분입니다.
케일에는 일일 권장량의 백삼십 퍼센트에 달하는 비타민씨도 함유되어 있고 베타카로틴과 비타민씨의 항산화 작용을 통해 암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폐암의 발병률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낮춘다고 합니다. 이 케일을 양배추와 함께 섭취하면 속 쓰림을 가라앉힐 수 있고 위암 예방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부산대 식품영양학과팀의 실험의 결과로 양배추즙만으로는 위암 억제율이 사십이 퍼센트였지만 양배추와 케일을 섞은 생채즙은 억제율이 육십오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앞으로는 양배추만 먹기보단 건강을 위해 케일과 같이 갈아 마시는 게 어떨까요? 세 번째는 자몽입니다. 자몽은 비타민씨, 식이섬유, 항산화 물질인 리모넨 등이 매우 풍부한 과일입니다. 자몽의 비타민씨는 면역체계를 강화하고 콜라겐 생성에 도움을 줍니다. 자몽의 식이섬유는 소화를 촉진하고 포만감을 유지해 체중 관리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양배추에 들어있는 이소티오시아네이트 성분은 매우 강력한 천연 항암제의 효과를 보여주는데, 이런 양배추에 비타민씨가 풍부한 자몽을 더하면 이중으로 항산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면역력을 더욱 강화하고 장 건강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양배추는 섭취 방법에 따라 영양소를 흡수할 수 있는 정도가 다른데요. 몸에 좋은 양배추의 영양소를 어떻게 제대로 섭취할 수 있을까요? 양배추는 수용성 비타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씻어내게 되면 영양분이 물에 녹아버릴 수 있어 흐르는 물에 어느 정도만 씻어 드셔야 합니다. 또한 항암 성분을 가지고 있는 설포라판과 비타민 U는 가열하면 함량이 현저히 감소하기 때문에 생으로 드시거나 즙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양배추의 부위에 따라 비타민 U의 함량이 차이가 있고 송잎에 가장 함량이 많이 함유되어 있지만 전체적으로 섭취해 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신부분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푸른 겉잎에는 항암물질인 카로티노이드와 다른 영양소들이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갑상선 기능저하증이 있으신 분들은 양배추의 고이트로젠 성분을 조심하셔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고이트로젠 성분은 열에 약해 양배추를 쪄서 먹게 되면 이 고이트로젠 성분이 삼분의 이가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끓는 물에 삼십 분 정도 데치게 되면 고이트로젠의 구십 퍼센트가 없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으로 먹기보다는 찌거나 끓는 물에 데쳐서 먹는다면 갑상선 비대에 대한 걱정 없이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과민성 대장증후군과 같이 소화력이 떨어지는 분들은 양배추의 섬유질 소화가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 양배추를 삶거나 데쳐 부드럽게 먹어야 합니다. 양배추의 섭취에 대해 정리하면 양배추는 혈액 응고를 막는 와파린을 복용하는 분들은 섭취하시면 안 되고, 갑상선 기능 저하이신 분과 장이 예민하신 분들은 양배추의 섭취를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양배추와 좋은 시너지를 만들어내는 올리브유, 견과류, 자몽을 꼭 함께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양배추 속에 함유된 몸에 좋은 성분들을 최대한 지키면서 섭취하려면 생으로 샐러드를 만들어 드시거나 생즙을 내서 드셔야 합니다. 전날 저녁 양배추를 간 즙을 만들어 놓고 아침에 드시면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오늘 알아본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주변 사랑하는 가족과 지인들에게 공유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유용한 건강정보들을 가장 빠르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든든 건강은 항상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 다양한 건강정보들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든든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